어, 안녕하세요. 최필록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임랑해수욕장이라는 곳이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아마 쇼츠 제외하고 어, 첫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작년에 이제 십이월 달에 교토 여행 영상들을 올리면서 올해 이 유튜브 콘텐츠들을 어떤 거를 좀 올려야 될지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올해는 제 고향인 부산에 있는 바다들 돌아다니면서 한 군데씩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영상도 찍고 하는 컨텐츠들을 좀 올릴 예정이고요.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한 이유가, 그 예전에 제가 브런치라고 해서 글쓰기 해서 올릴 수 있는, 어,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 부산의 바다들 돌아다니면서 기행문, 에세이를 쓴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연재를 하다가 지금은 안 하고는 있는데, 그 생각이 좀 나가지고 이제 영상의 형식을 빌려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뭐 시작해 보는 거죠. 일단 부산의 바다 중에서 거의 이제 그 울산에 인접한 거의 끝에 있는 바다 쪽이거든요. 그래서 임랑 해수욕장을 제일 처음으로 이렇게 한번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광안리라든지 해운대 같은 유명한 바다들도 있지만, 그런 바다들은 소개 영상도 많고, 뭐 물론 앞으로도 가게 되겠지만 그런 바다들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워낙 유명한 바다이기 때문에 조금은 덜 알려진 그런 바다를 처음으로 와보고 싶어서 오늘은 여기로 왔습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해수욕장 한번 둘러보면서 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해변 끝에 있는 방파제부터 가보기로 했습니다. 바람에 실려오는 바다 냄새를 맡으며 반짝이는 윤슬을 보고 있으니 기분이 절로 좋아졌어요. 방파제에서는 임랑해수욕장의 전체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이곳 해변에는 귀엽게 생긴 갈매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너무 궁금해서 집에 와서 찾아보니까 붉은부리 갈매기라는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에, 지금은 해변가로 나와서 바다 구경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여기가 느낌이 부산에서도 아무래도 조금 외진 곳에 있는 데다 보니까 바다가 막 그렇게 엄청 개발이 되어 있거나 해운대나 광안리처럼 호텔들 있고 어, 술집 밥집들 많고 그런 데는 아니거든요. 흔히 그냥 볼 수 있는 동해 바닷가. 여기 해변 뒤쪽으로 보시면은 그냥 펜션이나 민박이나 자그마한 가게들이나 요렇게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찾는 곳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한적하게 둘러볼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여기 앉아서 해변 구경 좀 더 하다가 해변 끝까지 한번 가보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쭉 끝까지 가면 저기 또 방파제가 하나 더 있는 걸로 보이는데 저기까지 한번 어, 쭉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갈매기 발자국이거든요. 엄청 많이 다니나 보다. 여기 완전 얘들 아지트네.
어, 모래 입자는 거칠고 굵은 편입니다. 파도가 엄청 센 편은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예, 지금 끝까지 도착을 했고 이쪽이 이제 북쪽 끝이라고 봐야죠. 저기 한번 올라가 볼 거고, 저 물고기 모양 저 조형물이 너무 가까이서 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저기까지 가서 보고, 이 해변 따라서는 한번 걸어봤으니까 이제 이쪽 길 따라서 카페도 있고 밥집도 있고 한 것 같은데 나갈 때는 길 쪽으로 한번 나가보는 걸로 할게요.
시골 어촌마을 같은 풍경. 모래사장이 있는 곳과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였어요.
어, 예, 여기 보이는 이 물고기 조형물까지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어, 바다 끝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 방파제 넘어서 이 뒤쪽 편에도 이렇게 바다가 쭉 이어져 있거든요. 이쪽 편에 또 뭐 펜션 같이 이렇게 해놨네요. 해변의 폭은 그렇게 넓진 않은데 바다 길이가 생각보다 엄청 긴 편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고요하고 그냥 동해 한적한 그런 바다인 것 같고, 그리고 저기 이쪽 편에 보시면은 보이나? 조그맣게 보이는 여기 있죠. 여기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고리원전 자리고요. 어, 저기 이제 고리원전 넘어가면은 이제 울산으로 넘어가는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산의 끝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거 때문이고, 진짜로 해변 저기 넘어가면은 거기부터는 울산이거든요. 앞으로 영상 이렇게 컨텐츠 찍을 때 뭐 순서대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찍는 건 아닌데, 오늘은 이 해당 컨텐츠의 처음이니까 부산의 제일 끝에 있는 바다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기 임랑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아기자기하고 예쁜 항구를 뒤로하고 이제 해변을 따라 나있는 산책로를 따라 걸어봅니다.
네, 이제 그 저기 끝에 있는 방파제까지 둘렀다가 길 따라서 걸어가고 있고요. 이쪽 편에는 전부 다 이렇게 민박집들 위주로 이렇게 가게들이 있고, 가끔 이제 뭐 밥집들이 보이긴 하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막 배가 고프진 않아서 저희 가다가 아까 좀 괜찮은 카페를 하나 봐서 거기 가서 잠깐 좀 앉아서 쉬면서 이 바다가 딱 바로 또 보이는 그런 곳인 것 같아서 바다 구경을 조금 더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변에 위치한 예쁜 카페에 잠깐 쉬러 들렀습니다. 포근한 날씨여서 바깥자리에 앉았어요. 대표 메뉴인 더블유이에스 시그니처 시켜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영상 임랑해수욕장 탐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쪼록 새해에는 하시는 일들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